이승만으로부터 시작된 민족반역무리들을 반드시 청산해야 합니다. 그들이 미국과 혈맹의 편에 드는 것은 미국이 그들의 뿌리인 친일파들을 살려준 은인이기 때문입니다. 미군은 우리에게 은인이 아니자 남에게는 점령군일 뿐인 미군이 이 땅에 한반도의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화근이자 이 땅의 모든 사회문제의 본질적인 악의 근원입니다. 우리는 미군에 의해서도 현재 경제적인 약탈을 당하는 모든 상황을 두 눈 뜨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 미군은 우리 노동자들 생존을 담보로 자신들의 미군을 먹여 살리기 위한 세금을 악착같이 앗아갔습니다. 우리의 사람들은 힘이 없고 가난에 허덕이며 먹고 사는 문제에 죽음을 걸, 걸지만 미군은 이 땅에 자신들이 차고 앉아 모든 호의호사를 누리면서 우리의 세금을 날름날름 헤쳐먹고 있는 점령군대입니다. 그것도 모자라 남는 돈을 이자 차익을 불리면서 쓰고 있습니다.